안녕하세요. 오늘 파워디렉터 강좌는 멀티트랙 사용하여 영상 만들기입니다. 예, 먼저 만든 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홉 개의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트랙을 추가해야 되는데요. 어, 트랙이 예, 아까 아홉 개가 들어가려면 아홉 개의 배경까지 해서 예, 총 열 개의 트랙이 있어야 됩니다. 예, 오디오 트랙은 필요가 없고요. 예, 비디오 트랙만 일곱 개를 추가하겠습니다. 예, 지금 트랙 일곱 개를 추가해서 네, 비디오 트랙이 십 번 트랙까지 생겼습니다. 자, 비디오 트랙을 이용해야 되니까 예, 창을 조절하겠습니다. 조절해서 가능하면은 예, 일단은 십 번까지 다 보이도록 음, 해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 번까지 보이네요. 네, 맨 처음에 한 개의 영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네 개의 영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홉 개의 영상이 나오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자, 한 개의 영상을 네, 한 개의 영상을 일 번 트랙에 삽입했습니다. 이 초만 가겠습니다. 이 치고 엔터, 컨트롤 T 눌러서 분할해서 delete 삭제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 개의 예, 영상이 나와야 됩니다. 예, 네 개의 영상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다 킹카노, 한강 킹카노, 예. 자, 한강 킹카노, 예, 영상을 지금 네 개 삽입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제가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 예. 자, 킹카노 영상 네 개가 삽입되었습니다. 자, 삽입하고 소리는 다 필요가 없으니까, 어, 우클릭해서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를 합니다. 예, 모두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우클릭해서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모두 링크 해제를 하고 오디오 트랙만 모두 선택해서 delete. 네, 그리고 요 길이는 이제 사 초로 하겠습니다. 사 치고 엔터. 예, 사 초 정도만, 아, 원래 있던 것까지 하니까 육 초로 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모두 선택해서 컨트롤 T 누르고 delete. 예, 이렇게 해서 자, 이 초짜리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 사 초짜리가 아, 네 개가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총, 어, 예, 아홉 개가 나와야 되는데요. 요거는 복사해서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그대로 쓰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네, 자, 이제 예, 자, 한 칸 올릴게요. 한 칸 올려서 예, 자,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트랙부터 팔 번 트랙까지 삽입을 하겠습니다. 오 번 트랙부터 팔 번 트랙까지 삽입을 하겠습니다. 예. 자, 오 번 트랙에 놨고요. 그 다음 육 번 트랙에 놨고요. 그리고 어, 그리고 칠 번 트랙에 놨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예, 팔 번 트랙에 놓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개를 삽입했고요. 비디오 여덟 개를 삽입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 해서 비디오 오디오 링크 해제를 다 합니다. 예, 오, 오른쪽 마우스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 오른쪽 마우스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를 다 하고요. 오디오 트랙만 선택해서 오디오 트랙은 필요가 없으니까 다 delete 했습니다. 예, 그리고 길이를 똑같이, 예, 길이를 똑같이 사 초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아까, 어, 나중에 넣은 거 네 개만 delete 하면 되겠죠? 컨트롤 T 누르고 delete. 예, 그러면 지금까지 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한 거를 한번 이제 크게 보겠습니다. 지금 상태로는 예, 파워디렉터는 맨 밑에 있는 영상이 보이게 돼 있어요. 맨 밑에 있는 영상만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기는 팔 번 트랙에 있는 영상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사 번 트랙에 있는 영상이 보입니다. 그러면 자, 이제부터 이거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예. 자, 어, 일 번 트랙에 있는 예, 네 개의 영상 중 일 번 트랙 먼저 더블 클릭합니다. 자, 네 개로 바-, 배치하기 위해서 예, 자, 여기를 클릭하면은 눈금선이 있고요. 눈금선 중에서 이 곱하기 이를 선택합니다. 이 곱하기 이. 예, 그러면 네 개에 맞게 들어갈 수 있게 되었죠. 네, 이 상태에서 줄입니다.
예, 이렇게 줄여서, 자, 이렇게 줄이기 좋게 하려면 이 곱하기 이보다는 사 곱하기 사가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딱 맞게, 예, 해서 배치하기가 좋습니다. 예, 이렇게. 자, 확인. 예, 두 번째 클립을 더블 클릭하여서, 예, 이번에는, 예, 요 가운데 딱 맞게 줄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예, 오른쪽에 배치를 했습니다. 확인. 세 번째 클립을 더블 클릭해서, 네, 가운데 딱 맞게 줄여서, 자, 예, 여기에다가 넣었고요. 그 다음 네 번째 클립을 더블 클릭해서, 예, 줄여서 가운데 딱 맞게 줄여서, 예, 요 위치에 넣습니다. 예, 확인. 자, 두 번째 거를 좀 수정해야 되겠네요. 예, 두 번째 거를, 예, 이렇게 딱 맞게, 예. 자, 그러면 여기만 보면은 네 개의 동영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음, 아홉 개의 동영상이 도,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 세 번째 클립에 일 번 트랙을 더블 클릭합니다. 네, 그런 다음 눈금선을 클릭해서, 자, 삼 곱하기 삼을 합니다. 삼 곱하기 삼. 네, 그리고 줄이는데, 줄이는데, 예, 가운데 딱 맞게 줄여집니다. 예, 탁 붙어요. 자, 이때 처음에 갔다가 이렇게 붙였습니다. 확인. 예, 두 번째 클립을 더블 클릭해서, 네, 이렇게 줄여서, 줄여서, 예, 가운데 삽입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예, 세 번째 거 더블 클릭해서, 예, 가운데 딱 맞게 줄여주고, 요 세 번째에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트랙을 보면은, 트랙을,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랙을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가 나오고, 네 개가 나오고, 아홉 개가 나옵니다. 예, 이렇게 네 개짜리가 있고, 이렇게 아홉 개짜리가, 예, 이렇게 아홉 개짜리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사실 이건 이제 컴퓨터에 부담이 많이 가서 아홉 개만 넣어도 조금 저 같은 경우는 버벅거리거든요. 예, 파워디렉터 같은 경우는 트랙이 백 개가 생기기 때문에 구십구 개까지도 이론상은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네, 그렇지만, 어, 컴퓨터에 부담이 많이 가니까, 예, 요 정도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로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